예, 수풍정의 사주세상. 에, 오늘은 재미있는 주제로 한번 사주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어, 오늘은 그 애완견 사주에 대해서 한번 그 얘기를 하면은 관심 있는 분도 있지 않을까. 왜냐하면 요즘에 그 애완견 키우시는 분이 많죠. 음, 옛날에 어떤 우리 사주의 전설적인 얘기 보면은 어떤 분한테 사주를 탁 들고 갔더만은 웬 개사주를 가져왔냐, 그렇게 뭐 참 유명한 분이 있었다, 이런 얘기들이 회자되곤 합니다. 그런데 어, 사주를 잘 모르고 그, 어, 공부를 안 하신 분들의 입장에서는 이야, 개사주를 알아맞추는구나, 이렇게 아마 신기해 하실 수 있는데, 근데 사주의 원리를 좀 생각하면은 그거는 좀, 어, 이치에 안 맞는 얘기, 그리고 있을 수 없는 얘기, 신화 같은 얘기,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치연한 얘기다, 이렇게밖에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사주란 것은 그 태어난 사람이 태어났는 생년월일시를 육십갑자로 연월일시를 꾸미는 거예요. 그럼 그 얘기는 뭐냐면은 이런 얘기죠. 우리가 이제 그 호흡론이죠. 사람이 태어날 때 현재 지금 이, 이 시에, 이 땅에 흐르고 있는 연의 기운, 그 다음에 월의 기운, 오늘의 기운, 이 시의 기운이 사람의 호흡을 통해서 첫 호흡에 들어갔을 때 그것이 그 사람의 어떤 평생을 가지고 갈 수 있는 그 기운, 즉 사주를 만든다. 이렇게 이제 하는 것이 사주의 가장 기본적 원리입니다. 그러면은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자, 이 지금 이 시간에, 이 시간에 어떤 연이 있을 것이고, 월이 있을 것이고, 일이 있을 것이고, 시가 있을 것인데, 이때 지금 호흡을 하고 태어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강아지도 있을 것입니다. 호랑이도 있을 것이고. 그지? 그런데 어떻게 이 시가, 시가 연월 일시를 육십갑자로 적었는데 이것이 개사주가 되고 사람 사주가 되고, 이거는 이치에 안 맞는 얘기죠. 그래서, 어, 그런 얘기는, 어, 있을 수 없는 얘기니까, 혹시 그런 어디, 어디가 용하다, 옛날에 어떤 사람 용하다, 어, 그런 얘기 하고 누가 하시면은, 아, 잘 모르고 하는 얘기구나, 이렇게, 어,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왜 제가 오늘 이제 애완견 얘기를 할까 하면은, 어, 제가 요즘 이제 그 테니스 하러 그 대구의 신천 고수부지에 가면은 지금은 이제 겨울이지만 여름에는 거기에 애완견 데리고 나온 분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류공원 잔디밭에 가도 엄청난 이제 애완견이 많아요. 좀 귀엽죠. 어, 그것을 보면서 이제 잠시 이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 옛날에 개사주라고 이제 그런 얘기를 했는데 가만히 있자. 그러면은 똑같이 생년월일 시가 그 오늘의 이 시간에 태어나는데 만약에 태어났다면은 쟤들도 영향을 받지 않, 않겠냐 이런 생각을 제가 했습니다. 엉뚱한 생각인가요? 음, 다행히 요즘의 애완견들은 그 태어나서 분양이 돼서 주인한테 갈 때, 어, 꼬리표에 개가 태어난 날짜가 적혀간답니다. 이름도 있고요. 그렇게 한다면은 뭔가 좀 그 애완견 사주를 가지고 활용할 방법도 있지 않겠나 이 생각을 얼핏 해봤습니다. 또 애완견을 키우시는 분들한테 도움도 좀 주지 않겠냐 어, 그 생각을 했는데 어, 그런 게 몇 가지를 실험을 해봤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 개의, 강아지의 생년월일 시, 시는 잘 모르는 경우가 많죠. 그러니까 일까지만 가지고 이제 우리가 성격 분석을 해봤습니다. 어, 주로 이제 중심이 되는 것이 태어난 날이죠. 그렇게 했을 때 똑같이 분양을 받은 그 동종의, 동종의 강아지인데 이 성격이, 성향이 달라요. 그러니까 전체로 봐서, 어, 저는 이제 강아지 잘 모릅니다만은 종에 따라서 기질이 좀 다르겠죠. 뭐 불독도 다를 것이고, 어, 제가 이제 강아지 잘 모르니까 뭐 제가 알 수 있는, 아는, 들은 게, 우리 아들한테 들은 게 시베리안 허스키 뭐 그런 들은 것 같습니다. 그렇게 종류에 따라서 다르겠지만은 같은 종류라도 기질이 좀 다르단 말이에요. 그게 뭐냐면은 예를 들자면은, 어, 좀 양의 날, 우리가 전문용어로 하면은 병오일에 태어났는 강아지와 그 다음에, 어, 뭐 을미, 을미일에 태어났는 강아지는 기질이 달라요. 똑같은 종인데. 그러면 이제 병오일은 상당히 양적이고 화의 기질이고 기질이 강합니다. 그 다음에 행동도 좀 적극적이고 짖는 것도 좀 적극적이죠. 움직임도 적극적이고, 어, 또 성질나 무섭죠. 그런데 이제 을미일에 태어난 사람들은, 태어난 강아지는 섬세하고 어, 얌전하고, 그 다음에 뭐냐면은 많이 짖지 않아요. 겁이 많아가지고. 어? 그러니까 사람 보면 멀리서 짖지, 사람 보면 피할 수 있겠죠. 이런 특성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실제로. 자, 그래서 뭐냐면은, 어, 강아지도 키울 때, 요즘 가족처럼 키우니까 키울 때 그 성향, 그 성향을 보고 키우면은 훨씬 더, 더 재미있지 않을까. 그 다음에 그 강아지 주인이 있죠. 어, 제가 주로 보니까 아가씨들이 많이 어, 강아지하고 다니던데, 아가씨의 생일을 보면은 아가씨의 기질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어, 병화의 기질을 가진 강아지는, 어, 만일에 금의 기질을 가진 주인이라면은 주인한테 뭐죠? 막, 어, 함부로 대할 수도 있죠. 막 대들고, 어, 그럴 수도 있는데, 만일에 이제 주인이 수다 이러면 주인을 겁을 내겠죠. 어, 근데 만약 주인이 목이나 토다면은 주인하고 상당히 융화가 잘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한다면은, 자, 첫째는 뭐냐면은 우리 강아지 사주, 애완견 사주를 어떻게 활용할 것이냐. 분양받으러 갈 때 그 생년월일을 가지고 얘가 특성이 나하고 맞는가, 또 아니면은 나는 활달한 강아지를 원하는데 노는 강아지는 좀 소극적이지 않을까, 이렇게 분양받을 때도 도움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일단 분양을 받았다면은, 어, 나하고 어떻게 맞나 안 맞나, 그리고 그러면 이미 왔는데 어떻게 해요? 내가 얘를 어떻게 다룰 것이냐, 이 친구를. 이렇게 한다면은 우리가 애완견을 키우는데 훨씬 더, 어, 더 정을 낼 수도 있고, 정을 붙일 수도 있고, 또 잘 다룰 수도 있고, 그렇게 활용할 수 있지 않겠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실제로 이제 나름 검증됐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 지난 시간에 저희들 이제 제가 강의 시간에 우리 수강생분들한테 그랬습니다. 앞으로 이것도 하나의 아이템으로 고객 창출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왜냐, 지금 워낙 애완견 키우는 집이 늘어나고 또 애완견에 대한, 어, 사랑이나 관심이 각별하기 때문에 이거 관심이, 관심 있게, 어, 듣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어, 가지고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우리 수강생 중에서도 누군가 나는 애완견을 전문적으로, 어, 심리를 전문적으로 상담하겠다, 이런 사람이 나와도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제가 설명을 했습니다. 오늘은 좀 생뚱맞은 것 같지만은, 어, 워낙 요즘에, 어, 대세가 또 애완견이니까 그에 대해서 제가 잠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재밌었으면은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